이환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고데기 없이 드라이기로만 하는 스타일 영상입니다. 가르마는 7대3 정도 나눠서 드라이 할 겁니다. 가르마를 나눠주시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뿌리를 잡아줍니다. 잡아줄 때 뿌리를 손가락을 이용해 밑으로 당겼다가 위로 올리면서 뿌리 부분에 드라이기 바람을 줘서 볼륨을 살립니다. 이마 쪽부터 나눠서 뒤통수 부분까지 열어줍니다. 드라이기 바람은 조금만 줘도 볼륨이 살기 때문에 뜨겁지 않게 조절해서 뿌리 볼륨이 살 수 있도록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손가락을 이용해 밑으로 당겼다가 위로 올리면서 뿌리가 살 수 있도록 드라이합니다. 그리고 옆에 머리는 넘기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뿌리 부분은 볼륨을 주었기 때문에 끝쪽 모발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손가락으로 잡아주신 다음 그 부분에 드라이 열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뿌리 부분은 다 살려놓았기 때문에 끝부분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손가락으로 잡아준 다음 드라이기 바람을 위에서 아래로 끝부분만 열어줍니다. 뿌리 부분과 끝쪽 머리가 끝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도록 손가락 모양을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줘서 그 부분에 열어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뿌리와 끝쪽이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모발이 가늘어서 뿌리가 다 주저앉는 사람들은 그 부분만 들어서 드라이기 열어주면 볼륨이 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볼륨이 필요한 부분에 머리카락을 들어서 그 부분 안쪽에 드라이 바람을 주면 볼륨이 많이 살게 됩니다. 내 머리가 처진다고 하면 이 방법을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머리는 약간의 투블럭이기 때문에 뜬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드라이기 열을 주어서 옆에 볼륨을 죽여줍니다. 옆에 볼륨을 죽여줌으로써 위에 볼륨이 살기 때문에 이 작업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열을 줘서 옆부분이 붕붕 뜨지 않게 드라이 열로 위에서 아래로 쐬어주면 됩니다. 저는 모발이 얇아서 왁스를 잘못 바르면 떡진 느낌이 많이 들고 뭉친 부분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르는데요. 골고루 솜에 묻힌 다음 모발에 두피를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눌러줍니다. 골고루 전체적으로 다 옆부분, 뒷부분, 앞머리 부분 두피를 찍는다라는 느낌으로 눌렀다가 떼줍니다. 그러면 볼륨이 많이 살아서 이 방법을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고 왁스가 전체적으로 다 발리기 때문에 뭉칠 위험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볼륨도 많이 살고 텍스처 느낌도 많이 나서 이렇게 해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가락으로 좀 수정하고 싶은 부분, 그 부분만 살짝살짝 잡으시면 완성이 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